DMB 방송을 보는데 가스는 누구 거야? 아니 그 누구 건 누구 거야. 그 회사 사장 회장까지 왜 그런 이상한 걸 물어보냐? 응? 왜 물어봤는데? 그는 평생 못 자고 못 먹고 못 씻는 거야? 이미 50년? 응? 그 인생이 평생을 병원하고 정신병원하고 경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? 응? 그 50년 돌려내. 응? 아니 그 돌려낼 능력이 없는데 그걸 왜 그랬냐고. 응? 뭐 청장이고 장관이고 뭐 위에 위에고 뭐 나와서 얘기를 해봐. 왜 대답이 없냐? 귀가 먹었냐 너는 벌써? 귀가 벌써 처먹었어? 응? 청장 장관 새끼 주제에 그걸 왜 그랬어? 응? 장관 새끼 주제가 뭐라고 그랬어? 응? 남의 인생을. 응? 그 인생 돌려내. 응? 50년. 그 돌려낼 재주가 없는데 그걸 왜 그랬냐고. 인간의 50년을. 응? 왜? 철수야 놀죠. 준표야 놀죠. 어디 가쇼? 어디 가쇼? 네? 자살했쇼? 아니 돈 많은 양반이 이렇게 자살을 했어? 돈 있으면 먹고 살만할 텐데. 뭐 돈 모으는 과정에 뭐 문제가 있었나? 왜 그러지? 그게 희한하네. 뭐. 그 잔대가리 정도는 까마귀가, 야생 까마귀가 오목공원을 까르르 까르르 날라다녀. 희한하게 오늘은 안 날라다니대요. 그 어제하고 급사했나? 누가 잡아먹었나? 응? 왜 그러지? 응? 그 용길이의 잔대가리는 그 백화점에서 2살짜리 갓난애를 애비게 안고 그 애미는 그하고 마주 앉아있는데 날 보며 얘기를 해. 까치산 잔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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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치산. 2살짜리 애 끌어있는 씨발, 갈 때까지 다 갔지 뭐, 씨발. 안양천 옆에 컨테이너에서는 중딩도 안 된 기집이 지 목덜미를 들춰보더니 쏙 들어가. 지 이빨 엮어 쳐놓으면은 팔짝 피게 해준다니까. 갈 때까지 다 갔지? 응? 갔어 안 갔어? 응? 그 내 그 정신병적인 그런 생각 때문에 이 고생하고 있는 거 아니야. 갈 때까지 다 가는데 나 혼자 지랄하고 있어. 백화점 보안 새끼는 눈깔이 4년차 휘카닥 눈빛이 들어가 있다가 엊그젠 가니까 초점이 들어왔어. 그러니 나보고 그래. 선생님, 쓰레기통을 이렇게 뒤지시면 제가 일하는데 상당히 곤란합니다. 조금만 약간만 자제 좀 해주십시오. 네? 얘는 우는 것 같던데 보니까 뭔가 보니까 6천만이 똑똑하면은 120만 원 일단 내놓을 거고, 병신이면은 번쩍번쩍 번쩍 씨발 뭐 다 뒤질 거고. 그렇지? 난 기회를 줬다고 얘기했어. 내가 처자식이 있으면 나이 50 됐어. 여기 변소에 틀어박혀갖고 이거 하고 있냐? 응? 대가리를 기관총으로 난사를 당했고, 응? 그렇잖아. 그래 안 그래? 아니 말을 해보라니까 왜 말을 하냐? 응? 넌 귀가 처먹었냐? 아니 신분증을 줬고 이상이 없었고 그런데 그걸 왜 끌고 가 지그대로 무슨 근거로? 소문 다 났는데 6천만이 아니고 60억이. 그 지문 채취를 왜 시도해? 응? 막판에는 훗날을 도모하며 미소를 짓고 그 중딩도 하는 상식은 지문 채취에 의하면은 인정하는 거 아니야. 모든 혐의를 뭔 혐의인지 상급조직으로 넘기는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이 병신 새끼야. 나와봐. 니 탁대라 이 새끼야. 응? 주장창 족속이 번지는 거 볼 거야? 응? 뭐 보겠다고? 응 그래.
야, 간땡이도 크지. 허구한 4년차 감압실 들어와서 시식하고 씻고 자고 그랬구만. 응? 내일도 가야지 뭐 어떻게 살려면. 목동 화곡동이 아니고 나한테는 50년 동안 이 나라 땅덩어리가 감압실이었지. 어떡하냐? 응? 맞죠? 너래 이 나라에 모래 한 톨 올려놓은 게 없을만 하다. 자유와 법이 정교하게 상생하는 코리아지. 입영 지원하는 거는 이 나라에서 네 자유이고, 소견서 없이 집어쳐넣어버리는 거는 이 나라의 일명 국법이고, 자유와 방종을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대통령과 정권자, 정부, 50년 만에 매듭을 극적으로 푼 관료.